오늘은 덕수궁 옆 정동길을 돌아보겠습니다. 지하철 일, 이 호선 시청역에 내리면 되는데요. 현재 서울시청사는 이천십이 년에 완공되었습니다. 그 앞에는 옛 서울시청 건물이 옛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이 건물은 천구백이십육 년 경성부 청사로 건축이 되었습니다. 현재는 서울도서관과 전시관 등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길 건너 조선호텔에는 대한제국의 상징으로 하늘에 제사를 지내던 환구단 자리에 남아있는 황궁우의 지붕이 살짝 보입니다. 서울시청에서 성공회 성당을 가기 위해 횡단보도를 건너야 되는데요. 이 도로는 광화문에서 숭례문까지 이어지는 세종대로입니다. 횡단보도를 건너면 서울도시건축전시관이 있는데요. 지하로 이어지는 공간에는 건축 관련 전시가 열리고 있습니다. 일 층에는 카페, 그 위에는 서울마루라는 옥외 전시 공간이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까지 국세청 남대문 별관 건물이 이곳에 있었는데요. 원래 이 자리에는 고종의 후궁이자 영친왕의 생모인 순헌황귀비의 사당이었던 덕안궁이 있던 자리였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조선 총독부가 이 자리에 체신국 청사를 지으면서 덕수궁, 성공회 성당, 서울광장을 잇는 축이 막히게 되었습니다. 철거되면서 이제 성공회 성당이 더욱 우리 눈 가까이에 오게 되었네요. 성공회는 거룩할 성, 보편적인 공, 거룩하고 보편적인 교회라는 뜻입니다. 서울 주교좌 성당이라는 것은 대성당 제대 좌측에 현직 주교가 앉는 의자인 주교좌가 있는 성당이라는 말로, 성당 건물은 천팔백구십일 년 초대 조선교구장이 세운 한옥성당에서 출발해서 영국의 건축가 아더 딕슨이 로마네스크 양식으로 설계하여 천구백이십육 년에 완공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여행하던 영국인이 영국 도서관에서 이 성당의 설계도를 본 기억으로 그 설계도를 찾아내어 나머지 부분을 확장하여 천구백구십육 년 설계도대로 지금의 모습으로 완공되었습니다. 서양 건축 양식의 지붕 일부는 기와를 얹고 내부 천장도 한옥의 천장과 마찬가지로 서까래 형식으로 되어 있어 영국식 건축과 우리 고유의 전통 양식이 어우러진 건축물입니다.
영국 해리슨사가 이 년 십 개월에 걸쳐 제작한 파이프 오르간은 천사백오십 개의 파이프로 풍부한 음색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내부 제단의 반원형 벽면에는 모자이크 장식이 있습니다. 이것은 영국 조지 제크가 디자인하여 천구백이십칠 년부터 십일 년간에 걸쳐 채색 각석으로 모자이크 되어 있습니다. 등록문화재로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 중에 믿음으로 교회를 지켰던 여섯 분의 순교자를 기념하는 사진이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이 년 영국의 찰스 왕세자가 한국을 방문했을 때 육이오 참전 영국 용사의 이름이 쓰여져 있는 책과 그들을 기념하는 현판을 이곳에 두었습니다. 성당의 뜰에는 유월 민주항쟁 진원지라는 표지석이 있는데요. 천구백팔십칠 년 박종철 고문치사 사건으로 촉발된 항쟁이 유월 구일 연세대 이한열 학생이 최루탄에 맞아 숨지면서 다음 날인 유월 십일 바로 이곳 성공회 성당에서 민주운동 쟁취 범국민운동본부 주최로 선언서를 읽고 반독재 민주화 운동을 시작한 것을 기념하는 비입니다. 건물 전체를 위에서 보면 십자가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영국식 건축과 우리 고유의 전통 양식이 어우러진 건축물입니다. 옆으로 가면 경운궁 양의제 건물입니다. 양의제는 덕수궁 건물로 천구백오 년에 건립되어 중명전 뒤쪽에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에 현재 이곳의 위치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양의제 옆으로 난 문을 나서면 영국 대사관 정문을 볼 수 있습니다. 성공회가 영국의 종교라서 이곳에 영국 대사관이 자리했을까요? 그런 생각을 하며 아래로 내려가니 세실극장이 있습니다. 천구백칠십육 년에 개관해서 다양한 문화 공연을 했던 장소입니다. 세실이라는 이름은 대한성공회의 중흥을 이끌었던 세실 쿠퍼 주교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것으로 당시 건축계를 대표하던 김중업 건축가가 설계했습니다. 유신체제를 반대해서 프랑스로 추방이 되어 우편으로 그 설계도를 보내와서 건축했습니다. 덕수궁 내부로 들어갑니다. 정관헌의 모습이 보이네요. 삼백오십 년이 넘은 회화나무도 볼 수 있습니다. 고요히 바라보는 곳이라는 이름의 정관헌은 당시에는 처음 보는 양식인 베란다가 있는 건물로 전통 양식과 서양식 건축이 절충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덕수궁 담 밖으로 영국 대사관 건물이 보이네요. 정동길에 있었던 많은 외국 대사관 건물 중 그 당시부터 지금까지 그 모습과 기능을 유지하고 있는 유일한 대사관이 바로 영국 대사관 건물입니다.
가운데가 텅 비어있는 이 회화나무를 보면서 그 생명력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게 됩니다. 덕수궁 석조전의 뒷모습을 보며 뒷문으로 나오니 영국 대사관이 보이네요. 이 덕수궁 돌담길은 천구백오십구 년 영국 대사관이 보안상의 이유로 통행을 제한한 이래 육십 년 만에 일 점 일 킬로미터 전 구간이 개방되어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시민의 품으로 돌아왔습니다. 덕수궁길의 개방은 그동안 제대로 조명받지 못했던 우리의 구한말 근대사가 새롭게 논의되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야 우리의 품으로 돌아온 우리의 길. 강대국들의 틈바구니에서 우리의 것을 잃고 살아온 세월, 기억하고 있어야 찾아올 수 있습니다. 역사를 알아야 하는 이유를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답사지입니다. 덕수궁 돌담길은 미 대사관저 건물의 담장이 보이면서 한 모퉁이가 마무리되네요. 오른쪽에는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이십팔 년에 지어진 구세군 회관이 있습니다. 전면에는 덕수궁 복원사업의 일환으로 선원전 복원사업이 진행될 터가 보이는데 이곳에서 개성 만월대 발굴 사진전이 열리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전시가 끝났네요. 선원전이 들어설 이곳에는 조선저축은행 중역의 사택이 낡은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곧 헐리게 된다고 하네요. 우리 민족의 자본을 수탈하던 은행 간부의 집, 그 화려한 내부 사진을 보니 얼마나 속상하던지. 그리고 이어지는 고종의 길. 국권을 빼앗긴 왕이 오간 좁은 길을 걸으며 아픈 과거를 교훈으로 다시는 나라를 빼앗기지 않아야겠다는 다짐이 절로 듭니다. 고종의 길 끝은 러시아 공사관 건물로 이어집니다. 지금은 종탑만 남은 모습이지만 우리에게는 아관파천의 현장으로 잘 알려진 곳이죠. 천팔백구십오 년 명성황후가 시해되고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인 아관으로 피신한 가슴 아픈 역사입니다. 계단을 올라야 닿을 수 있는 러시아 공사관은 그 당시 러시아의 파워를 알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덕수궁 일대를 내려다볼 수 있었겠죠. 초록색 공원에 날씬하게 솟은 하얀 종탑이 예쁠 수도 있지만 그 아픈 역사를 알기에 말 그대로 을씨년스럽습니다. 이 말은 천구백오 년 외교권을 박탈당한 을사늑약이 체결된 을사년의 암울한 분위기에서 나온 말이라고 하니 나라의 힘이 없어지면 그 백성들의 슬픔이 얼마나 큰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 공사관을 나와 내리막길 끝에는 이화여고가 있습니다. 이화 사주문은 지붕이 담장보다 높게 솟아있는 솟을대문입니다. 학교 안으로 들어가 주차장 입구엔 손탁호텔터 표지석이 있습니다. 러시아에서 온 프랑스 출생의 손탁 여사가 이곳에 우리나라 최초의 호텔을 만들어 내외국인들의 사교장으로 쓰던 손탁호텔입니다. 이화박물관은 심슨 기념관을 박물관 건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화학당은 천팔백팔십육 년 감리교의 여선교사 스크랜턴이 세운 학교로 우리나라 최초의 여성교육기관으로도 유명하지만 유관순 열사가 다닌 학교로 가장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유관순 교실에서는 당시의 교실에 앉아 삼일 만세운동과 관련된 영상을 볼 수 있습니다. 전시관에는 우리나라 여성교육의 역사를 알아볼 수 있는데요. 여성도 배우고 이름을 가져야 조선에 힘이 생기고 강해집니다. 라는 글귀. 불과 백삼십여 년 전에는 대부분의 여성들이 이름조차 없었고 학교를 다니지 않았다는 사실에 놀라웠습니다. 유관순의 어록, 나라 위해 내놓을 목숨이 하나밖에 없다는 것이 유일한 슬픔이다. 명예졸업장과 대한민국 건국훈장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기념관 밖 뜰에는 유관순의 동상이 서 있네요. 이렇게 예쁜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었던 유관순과 같은 학생들이 나라를 찾겠다고 험난한 독립운동의 길을 걸은 덕분에 지금 우리가 내 나라를 가지고 살 수 있다는 사실이 절로 감사의 마음을 들게 합니다. 이화학당의 맞은편에는 예술중학교로도 유명한 예원학교가 있습니다. 정동길을 걸으니 붉은 벽돌의 건물들이 곳곳에 눈에 띕니다. 예원학교 옆에는 옛날 신아일보사 별관 건물이 남아 있습니다. 이 건물은 일제강점기인 천구백삼십 년대에 미국의 재봉틀 회사 사옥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천구백육십구 년에 신아일보사가 매각하여 신문사 별관으로 사용되다가 천구백팔십 년 제오 공화국 언론 통폐합 조치로 경향신문에 강제 통합되면서 폐간된 아픔이 있습니다. 유명한 커피집과 오징어 볶음이 예술인 맛집도 있습니다. 정동극장 앞에는 덕수궁 중명전 안내판이 보이네요. 안내판이 있는 골목으로 들어가면 중명전을 만날 수 있습니다. 천구백오 년 이곳에서 을사늑약이 체결된 비운의 장소입니다. 동시에 천구백칠 년 헤이그특사로 이준, 이상설, 이위종을 파견했던 비밀결사의 장소이기도 합니다. 정동길 곳곳에서 만날 수 있는 수난과 극복의 역사가 공존하는 대표적인 장소인 중명전입니다. 이문세의 노래 광화문 연가 마지막 소절, 눈 덮인 조그만 교회당, 바로 그 교회가 정동 제일교회입니다. 미국인 감리교 선교사 아펜젤러가 천팔백팔십오 년 우리나라로 와서 최초의 근대 교육기관인 배재학당을 세웠고, 이후 감리교인이 늘어나자 현재의 정동교회 건물을 세웠습니다. 이 건물이 현재까지 남아있는 유일한 십구 세기 교회 건물입니다. 가까이 배재학당과 이화학당 학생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청년회 활동도 활발했고 남녀평등, 여권 신장, 민족의식 고취 등에 기여했습니다. 삼일운동 때는 학생들뿐 아니라 정동교회 목사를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삼일운동에 참여했고요. 특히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 두 명의 대표를 내기도 한 정동 제일교회입니다. 예배당의 파이프 오르간 뒤에 유관순과 학생들이 숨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정동 제일교회에서 배재학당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현재 러시아 대사관이 있습니다. 배재 어린이공원 위쪽에는 동상이 보이는데요. 최초의 여성의병 지도자 윤희순의 의병가와 대한독립여자 선언서비입니다. 윤희순은 시아버지와 남편이 의병운동과 독립운동에 매진할 때 그녀도 안사람 의병가를 만들어 홍보하고 이후 본인은 직접 의병 지도자가 되어 독립운동의 최전선에서 싸웠습니다. 사랑하는 아들이 독립운동 중 일제의 고문으로 그녀의 품 안에서 사망하자 열흘 후 칠십오 세의 일기로 순국하셨습니다. 그분의 뜨거운 사연을 기억하며 배재학당으로 올라갔습니다. 올 가을 제백 회 전국체전 대회가 열렸는데 바로 이곳 배재학교에서 제일 회 전국체전이 열렸군요.
아펜젤러가 세운 학교로 고종이 내린 인재를 기르는 곳이라는 뜻의 현판이 보입니다. 이 학교에서 한글학자 주시경, 광복군 총사령관 지청천, 문학가 김소월, 나도향 등을 배출했습니다. 건물 밖 향나무는 오백 년이 넘은 보호수로 임진왜란 때 가토 기요마사가 말을 메어둔 못이 지금도 나무 위쪽에 남아있는 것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현재는 서울미술관으로 사랑받고 있는 이 건물은 일제강점기 대법원 건물로 많은 독립운동가들의 재판을 받던 가슴 아픈 곳입니다. 정동길 끝에 있는 서울시청 서소문청소 십삼 층에 올라가면 정동 전망대가 있어서 덕수궁과 정동을 한눈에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왕조의 흥망성쇠를 보며 지금도 강대국들에 둘러싸여 있는 우리나라의 현실을 더욱 냉정하게 직시하며 더 좋은 나라를 만들기 위해 힘써야겠다는 생각을 해보게 된 답사였습니다.